많은 분들이 놀라고 했습니다만은 어, 그는 이제 검찰에서 보는 견해입니다. 어, 기소를 어, 범죄라고 자기들은 판단하기 때문에 기소를 했는 거고 어, 자기 자신들의 기소 내용을 전부 맞다고 보고 구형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 측에서는 어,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 그 뇌물이 성립이 안 되는데 뇌물이라 하고 있다. 내용들은 대체 아시겠습니다만 제가 뭐 업자로부터 돈을 받은 그런 내용이 아니고 우리 직원이 돈을 받은 그런 내용도 아닙니다. 어, 우리 직원이 예, 저도 모르는 그런 어, 상황에서 그 선거 관련자에게 돈을 준 그런 사례인데, 이거는 사실은 돈을 주면 뭐 협박이든 사정이든 이 문제가 커질 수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절대 주면 안 되는 일인데 직원들이 그런 걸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저하고 협의를 했거나 또 제가 줄 돈을 줬거나 어, 뭐 그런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제가 모르는 일인데 그걸 줬다고 전부 연결을 지어가지고 이게 뇌물 아니냐 하는 그런 판단은 어, 정확하지 않다고 이렇게 저희들 주장하고 어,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법 관련해서도 어, 뭐 제가 지시를 했거나 뭐 그래서 어, 실제 무슨 움직임이 있었거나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예, 서로 무죄를 다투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어, 앞으로 이제 판사님이 판단하게 달려있지 않겠나 싶고, 어, 저희들 입장에서는 끝까지 무죄임을 어, 증명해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기 때문에 에, 뭐 기소됐다 해서 그걸 범죄라고 이렇게 아직까지 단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어, 저는 어, 최종 그 판결이 있기까지 흔들림 없이 최선을 다해서 교육감직을 수행하겠습니다.